안녕하세요, 홀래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이 블럭 퍼즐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블럭 퍼즐은요, 되게 재밌는 게임이죠. 이게 네모판이 있습니다. 자, 우선 초보자부터 들어가죠. 음. 네, 이게 되게 없어졌다가 다시 시작된 그런 게임이에요. 이 네모 블럭 판에다가 돌릴 수도 없고 그냥 이 상태로 넣으면 됩니다. 자, 자, 우선 제가 이거 고수라고 하긴 뭐해도 약간 고수죠? 그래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여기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을, 부분을 먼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막혀있는 부분들, 이런 걸 먼저 하세요. 이런 거에 제일 첫 번째 뭘 하냐에 따라 답이 달라집니다. 이것도 마, 맞춰주세요. 이것도 이렇게 마, 맞추시고, 얘도 이렇게 맞추시면 레벨 삼십이로 완료했습니다. 저 이거 초보제 레벨 이십에서 망가졌는데 어떻게 레벨 삼십까지 갔네요? 어, 이제 사백, 오백, 오백 단계까지 있네요. 아, 진짜. 이, 어, 되게 많은 우리의 여정을 거쳐서 가야 되는군요. 앞으로 이제 약간 컴퓨터 방송은 제가 주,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말고 새로운 거랑 도전해보려고 해서 지금 게임을 찾고 있어요. 안, 안 될 것 같아요. 와! 아, 맞췄다! 자, 여기서 첫 번째도 똑같아요. 여기 막혀있는 부분부터 먼저 해주세요. 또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고리가 있고 이게 딱, 딱 맞는 부분들. 이러고, 자, 여기가 이제 남잖아요. 그럼 또 이렇게 딱 꽂, 꽂아주시고 바로 여기서 그러면 레벨 삼십이를 완료했죠. 아니, 나 너무 잘한다. 레벨 삼십삼까지. 아직까지 뭐 여유만만이에요. 어, 네. 엄청 여유만만이에요. 이제 똑같이 막혀있고, 여기도 이제 홈이 있으니까 여기다 끼워 넣고, 여기다 이렇게 막혀있고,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한 게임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즐겨보세요. <gasps> 나이스! 레벨 삼십사까지 완료! 자, 어, I'm good, good. G, 어, 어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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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이렇게 똑같, 또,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굳이 이렇게 뭐, 또 새롭게 안 해도 똑같은 방식으로. 자, 이 위에는 뭘까요? 여기 또 막혀있으니까 이거겠죠? 자, 이러고, 여기를, 자, 여기다가, 어, 안 되네? 어, 안, 안 되는군요. 이거 아닌가 본데요. 이게 다, 그럼 해체를 시켜주고, 먼저 여기부터 천천히 맞춰보죠. 안 되네. 안 되는군요. 그럼 얘가 아니고 다른 거란 뜻이에요.
그럼 여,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이제, 이제 슬슬 어려워지는 고비를 넘고 지금 시작하네요. 아, 이제 어려워졌다니. 그러니까 이렇게 막 적응 안 되게 만드는 게 바로 게임의 원리입니다. 원리죠? 이게 바로 원리인데도 속, 내가 속는 거를 알고도 하게 되는 그런 건 뭐, 뭘까요? 안 되네, 진짜. 그럼 이거를 놓고, 어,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될, 될, 되네요! 똑같이, 제가 이 고수의 조언이, 제가 고수의 조언, 제가 말을 했죠? 자, 여기 물음표를 보시면, 다음 거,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칠 분 이 초에 들어와요. 제가 이천, 어, 제가 여기 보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사일 열 시 칠 분 이 초에 제가 처음으로, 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플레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힌트를 썼어요. 이제 다 내일 이천십사 년 오월 시월 칠일 이 초에 어, 새로운 힌트가 들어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 한 개밖에 사용을 할 수 없어요. 자, 그러고 또 여기 보면은 이죠. 여기서 똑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저의 고수의 조언입니다. 아무도 따라갈 수 없죠. 아, 너 너무 이게 내가 나 너무 잘 나간다고 잘난 척 너무 심하게 했나? 아, 죄송해요. 원래 이게 사람은 잘 나가다가 딱, 어, 뭔가 딱 느끼면은 죄송합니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 보면 또 나왔네요. 똑같이 여기 테두리를 맞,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서 홈, 홈들이 이렇게 보이면 여기다 넣고 이렇게 짠! 이게 바로 이 고수의 조언이라는 거예요. 나보다 고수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 게임. 뭐 개발자님도 고수이시고 뭐, 음, 여러 가지 개발자님들이 되게 고수인 분이 많으실 건데, 예, 어, 저, 저는 이런 또 고수도 아니라고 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똑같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테두리 있는 거를, 이걸 여기다 좀 치워놓을게요. 테두리 있는 거를 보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자, 그러면 딱 눈치챘죠? 이러고 여기 이 사이가 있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다 넣고, 그리고 또, 또 눈치를 딱 봐서 여기에 이걸 딱 넣고 홈이 저절저절하게 딱 생기잖아요. 그리고 여긴 딱 막혀 있으니까 이 아래고요. 그러고 이 마지막을 여기다 딱 이게 바로 고수의 조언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 게임 자체가 광고가 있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 지금 광고가 없습니다. 가 뜨죠? 이걸 클릭하시면 구매를 하는 건데, 구매를 하면 너무 비싸요. 이거 삼천 원에 해야 돼요. 어떤 광고가 없대요. 근데 저는 광고를 뭐 잘 나오지도 않는데, 어, 댓글에 너무 광고가 한, 한, 할 때마다 광고가 많으면 사람들이 너무 광고가 많다 댓글에 올라와요. 저는 게임을 선정할 때 다 댓글을 보고 하니까, 음. 그래서 리뷰 높은 순으로 저 뽑죠. 여기도 똑같이 막혀있고 막혀있어요. 예전에 많이 플레이해서 음, 좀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기 일자 블럭이 있고 여기 막혀있고 막혀있어요. 다 막혀있는 것부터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테두리를 먼저 찾고 이 안에 있는 것들 잘 맞춰서 아, 머리를 잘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저 아직 머리가 좋다는 거네요. 이 가장 어려움이라는 게 있어요. 음, 보시면 가장 어려움. 어, 우리 엄마가 이거 하나를 깨주셨어요. 아, 진짜 어려워요. 안 돼요. 이거까지는 저희가 안 되고 우선 초보자부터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제가 그리고 기침, 감기, 목감기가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기침이 나도 좀 이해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돼. 딱 테두리부터. 게임의 시작은 테두리다. 갑자기 명언이 됐네? My god. 게임의 시작은 테두리다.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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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가 보네요. 여기까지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머리를 좀 돌려보고 있는 거예요. 머리를 이렇게 해서. 이게 아닌가 보네요. 이게 딱 또 다른 게 있, 있나고 있나 보네요. 자, 됐네요. 됐다 됐다. 그러니까 또 딱 맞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다 하나를 꽂고, 자, 여기다 하나를, 자, 똑같이 테두리 쫙 맞춰서 했죠? 여기 똑같이 테두리. 그리고 여기도 테두리가 똑같잖아요. 자, 이러고 여기 사이에 있는 것들을 여기 보시면 지금 두, 여기 제가 시각적 표현을 설정해놔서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사이에 있는 거를 딱 봐서 딱 꽂아주시면 돼요. 레벨 사십 단계. 이제 열 단계만 오십 단계 되죠? 일단, 자, 이게 테두리 기술이랍니다. 이거 보고 또 유출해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돼요. 이거 제가 이 게임을 하려고 하면서 뭐 연구를 하다가 나온 거니까 여기 사이가 홈이 있죠? 이거를 여기다 꽂아주시고, 어, 그리고 여기 길다란 거는 여기 안에다가 이러고 여기 흰색 똑같이 모양이 똑같죠? 레벨 완료! 이거 제가 되게 연구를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저작물을 가져오시면 안 돼요. 자, 이 게임 하려고. 자, 또 테두리 맞췄고요. 여기도 테두리 똑같이 이렇게 맞췄죠? 그리고 여기를 딱! 클라또, 자, 여기, 여기 사이. 자, 여기다 해놓고, 딱! 끝! 피니쉬! 어. 저, 이게 제가 사십 단계 예전에 못 갔거든요. 똑같은 게임을 해도, 어, 나이가 많이 먹었을 때 한 거랑, 나이가 약간 어렸을 때 한 거랑 약간 좀, 좀 다르네요, 약간. 음, 자, 아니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놓고, 어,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봐야 되는데, 어, 딱 맞죠? 구멍을 메꿨고, 여기다 이걸 들어가면, 얘가, 이게 들어간다! 클라또! 와, 와, 클라또, 클라또, 클라스또, 메메, 메레레레. 너무 잘한다. 좀 그, 그런 것 같죠? 제가 이게 되게 연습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 모르겠다. 시간 나서 이 게임이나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이렇게 성공의 어머니가 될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사람은 타고난 게 있나 봐요. 어, 이게 아닌가 보네. 이거, 이거까지만 맞아요. 근데 이게 아닌가 봐요. 네. 아, 이게 두 칸짜리는 없으니까 이게 다 막혀있는 건 하지 말고. 시원해, 시원한 게 약간 뚫려있는 거. 맞아. 아, 네, 안 맞네. 이 네모가 참 애매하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선 놔두고. <coughs> 이건 우선 놔두고. 나중에 해보자. 안 된다, 진짜. 이게 클라트가. 아, 이제 어려우면 시작인가 보네, 이게. 이제 자만할 게 아니네요, 시청자 여러분. 어, 난, 난, 이거, 어! 어, 나, 어, 약간, 어.
고, 교만을 내려놓으니까, 자만을 내려놓으니까, 어, 이제 새로운 자만이 또 시작되네. 와, 진짜 저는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맞죠? 자, 가죠. 고고. 오늘 어디까지 깨야 되냐? 시간 될 때까지 깰게요. 나중에 엄마 그만하라고 부르겠죠? 응. 그때까지 깨야지. 그래도 한 오늘은 오십 단계? 육십 단계까지, 오십오 단계까지 하고 오늘 녹화를 마치도록 하죠. 어차피 내일도 이거 할 거예요. 내일 아침 약간 눈에가 좋아지도록 노력을 하고 이걸 하죠. 위쪽으로 이걸 해놓고, 자, 이 밑, 밑에 이거 맞아요. 어? 이거 너무, 너무 내, 나, 나 답을 너무 아는 식으로 말한다. 내가, 내가 생각해도. 이건 맞네요. 아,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그럼, 한 요, 요쯤에 이게 보이게 되겠죠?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어, 기다려보세요. 안 되네. 얘 어떻게 잘하면 될 거예요. 이 돌, 돌릴 수 없어요. 게임 방법을 보니까. 돌릴 수 없고, 테트리스 같은 경우는 돌리잖아요. 돌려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건데, 이건 조금 더 어려워졌네요. 자, 아, 눈에 산, 두뇌가 좀 상쾌해야 되나봐요. 아니면 이걸, 이걸 치워버리고, 이게 좀 또 다른 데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걸, 이걸 안 되는 건 포기해버리고, 딱 잡고, 아, 이거를, 아! 우와! 근데 잠깐만. 우와! 우와! 맞죠? 자, 이게 다 다른 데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고 했죠? 자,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 게임 해보세요. 되게 아침부터 하게 되고, 막 이렇게 두뇌가 상쾌해지는 것 같고, 두뇌가. 그러니까 좀 해보세요. 이거는 이 게임에는 전두엽만 돌아간다 그러잖아요. 후두엽만. 이거 전두엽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또 맞췄네? 어, 진짜 하는 재미가 솔솔, 하는 재미가 솔솔. 이러다가 갑자기 오십 단계 딱 들었으니까 갑자기 사람 멘붕 오게 만드는 거 아닌가? 저 예전에 진짜 그랬어요. 사람이 진짜 멘붕이 오는 거예요. 와, 진짜. 이거 진짜 재밌게 조금 나이가 드니까 약간 어렸을 때 하는 거랑, 예, 그 나중에 하는 거랑 약간, 예, 차이가 나네요. 음. 네, 딱 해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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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파파파, A, A, B, C, D, E, F, G, H, I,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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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닌 거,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맞는 게 없는데? 아! 맞네! 아닌데? 이것도 뚫렸는데? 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아닌데? 좀 이게 선이, 선을 넘어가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어, 됐네! 아, 잠깐만, 아니, 아닌데? 아, 아닌데, 됐네. 아닌데, 됐네. 어, 됐다! 이번, 이번, 지, 아. 이번, 이번에도 진짜 된 게 아니다. 하지 말자. 이럴 때 힌트를 좀 접어들고 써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하루에 한 개씩 힌트가 들어오는 줄 몰라가지고 제가, 어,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래요. 지금, 지금 제가, 어, 어, 이게 아닐 수도 있네, 그럼. 그럼 이게, 이게 여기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네요. 아, 거네요. 음, 네. 여기, 여기 들어갈 수도 있다, 이거네. 어, 잠깐만. 어, 여기, 아니다. 여기다. 이렇게. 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이게, 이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다, 이건데, 이건데 아니다. My God. God. My God. 어? 잠깐만, 이게 너무 아닌데? 잠깐만. 저, 저기요? 이거, 게임 개발자님? 이거 혹시 잘, 잘못 만드신 거 아니죠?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 아니에요. 뭐. 다 깬 사람도 뭐 있겠죠. <coughs> 그렇겠죠? 다 깼으니까 이게 비, 비난이 없죠. 깬 사람도 있고 어차피 다 마, 만드시고 하신 건데. 제가 못하는 거겠죠, 뭐. 이런, 이러다 나, 나 삐진 건 아니에요? 네, 반성 중입니다. 반성 중. 이면은, 이걸 왜 왼쪽에다 두고, 이거를 이렇게 두고, 얘를 이렇게 두면? 네네. 그럼 얘를 이렇게 안쪽에도 두고, 길게 두고, 아, 맞, 맞는 것 같은데? 스키, 아, 아니네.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고? 아, 아, 이제 이 사십육 단계부터 어려워졌네. 아, 어쩌면 너무 안 어렵다 했더라. 한 일 단계 정도 된, 된다 했더라. 했는데.
아, 아이고, 빈 공간 없이. 아, 테트리스는 진짜 얼마나 좋아. 테트리스는 저 애, 이게 안 빨라서 그래. 이게 속도가. 저 손이 안 빨라. 그래가지고 지금 못하는데 이게 아니고 그러면은 맞아, 이게 여기 들어가서 이 그럴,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게 여기 들어가, 아, 가서 아니네, 아니네. 아, 이게 들어봐. 여기 이게 위로 들어간 다음에 이게, 아, 이게 아래로 들어가서, 아, 이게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게 이쪽으로. 아, 그렇구만. 사십칠! 어, 이제 앞으로 할 단계는 여덟 개, 여덟 개 남았네요. 아, 이거 또, 또 났네. 아. 와. 이 상상을, 저의 상상을 초월하는, 이, 내가, 내가 갑자기 나왔네요. <laughs> 위를, 위로 가죠. 이거 같아, 왠지. 그래서 이게 모양이 차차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아니, 아닌데? 여기 아니다. 위쪽으로 가서, 아, 이거, 이거 아닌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 오케이! 자, 끝. 아, 사십팔 단계 막 사십구 단계 막 이렇게 오는데? 쭉쭉 그냥 쭉쭉 전진을 가는데? 어, G O D다. 굿이다, 굿. G O O D. 굿. 자, 짠! 그 다음에, 빠라빠라빠라빠라빠람. 아니네, 아니네. 저, 좀, 저기요. 빠라바라바라밤. 빰빰. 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 짠. 사십구 단계. 이 사람이 되게, 되게 재밌어진다, 이거 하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이 게임 중에서는 가장 머리가 좋은 게임이래요. 들어봤는데. 그러겠죠, 아무래도. 너무 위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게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태요. 오십 단계네요. 이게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이쪽으로 또, 아, 가지 않네요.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아니네요. 이게 이쪽으로 또 안, 안 갈 것 같은데 가네요. 이게 이쪽으로 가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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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래퍼 해도 되겠다. 쇼미더머니 나가도 되겠네요. 어, 무한도전에서 정준하가 이제, 음, 쇼미더머니 나간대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편지 써가지고 정준하 쇼미더머니 나가게 됐잖아요. 자, 와, 성공했네요. 너무 전진이 빠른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와, 저 아니네요. 여기서 위로 간 다음에 이거를 꽂아주네요. 와, good, 그지, 어디. 이것도 완성됐네요. 여기서 한 번 더 가네요. 가네요. 그래서 직선으로, 그 다음에 또, 어, 이거를 이렇게 옮겨주고요. 이렇게 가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네요. 이 단계 남았네요. 요요요요요. 아에이오. 아에이오. 오케이? 와, good. 지오디네요. 야야야. 빠라빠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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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라따라따라. 딴. 이거네요. 이거예요. 끝났네요. 한 단계 남았네요. Wow, how good, G O O O D. I'm very, very good. Wow, good, wow, good. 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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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정말 맛있다. 정말 재밌다. 맛있다, 맛있다. 정말 맛있다. 정말, 정말 재밌다. 정말, 정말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미있다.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맞다가 열심히 나는 달려라. 여기까지 맞는 것 같은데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요. 오십오 단계를 완성했네요. 오늘은 육십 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요? 갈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내가 얼마나 빠르냐면 엄청나게 빠르네요. 요요요 자자자자 친구요 친구요 친구 친구 친구. 어, no, no, no. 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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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 비비, 비리비리, 비리비리, 비리, 비리비리, 비리리리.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요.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가네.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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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가네! 요! 오호. 아니네요. 여기로 들어가서! 아닌, 아닌가요? 저, 잠깐만요. 이쪽으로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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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용. 오네요. 오네요. 빠라빠라빠라라라라라라라 루루루루루루. 아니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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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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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네요. 여기서 이렇게 올려, 올려주나요?
잠깐만요. 어, 어 친구야. 네네네. 아, 이제, 이제 어려워지네. 이제 어려워지는 것 같네요. 잠깐만요. 네, 내가 이거를 내가 오늘 천재적으로 깰 거예요. 아주 천재적인 방법과 방법을 고려하여 깰게죠. 아닌가요? 아닌가요? 이건가요? 아니네요. 이거네! 아니네요. 아니, 안 되겠네요. 오십오 단계까지만 하고, 내일은 제가 머리도 눈이랑 풀 가동시켜가지고, 오십육 단계를 가죠. 아. 자, 그래서 미리 해보는 건, 해본다는 건 아니고. 자, 아! 다, 다시 한번 갈까요? 와우! 아, 아니네요. 자, 그러면은, 그래서 오늘 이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I'm good, G, O, D. 하네요. 아, 아주 빼, 빼이버리 하네요. 자, 여기서 이제 백, 백 단계까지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나중에는. 열심히 지금 잘했죠? 자, 그럼 다음 이 블럭 퍼즐 게임을 다음에 이제 하면서 다음 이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블럭 퍼즐 방송에서 만나요.